손이 시려워 꽁, 발이 시려워 꽁. 올해 국민대회는 발핫팩이 책임지겠습니다. 여러분의 발을 뜨끈뜨끈하게 지져줄 우리 애니데이의 발핫팩, 정말 좋은 가격에 만나보세요. 최고의 상품을 가져왔습니다. 올겨울 필수품인데요. 야, 다들 이 올겨울에 국민대회 나오셔야 되잖아요. 이재명이랑 맞서 싸우려면. 근데 이번에 이재명이가 무죄 판결이 나가지고 우리 국민대회 계속 나오셔야 될 것 같은데 발이 얼면 안 되니까 발을 뜨끈뜨끈하게 지져줄 우리 발핫팩 가져왔습니다. 발이 두 개잖아요. 그러니까 양발에 붙일 수 있도록 두 팩 드리는데 두 팩을 오십 세트 드립니다. 두 팩 오십 세트 드리는데 이만 사천육백 원에 이만 사천육백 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예, 발핫팩 같은 경우에는요, 시중에서 사실 때 천 원에서 이천 원 합니다만 우리 광화문몰에서는 한 팩당 사백 원꼴로, 한 팩당 사백 원꼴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반값으로 뚝딱! 오직 광화문몰에서 초특가로 만나보세요. 야, 이 국민대 필수품이에요. 야외 활동의 필수품이에요. 발핫팩을요, 발등에 붙이고 야외 활동을 하잖아요. 진짜 온몸이 후끈후끈 뜨겁습니다. 야, 이 발핫팩 발등에 뚝뚝 붙이시고 국민대에 나오시면 최고! 아, 무려 여섯 시간 내내 지속이 됩니다. 내구성은 더욱더 업그레이드 돼서 나왔기 때문에 오랜 시간 지속되는 발난로, 발핫팩인데요. 발핫팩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지속시간이 짧아요. 길게는 세 시간, 너무 추우면 막 두 시간. 그러나 오직 광화문몰에서 판매하는 애니데이의 발핫팩은요, 무려 여섯 시간 동안 지속이 된다는 점, 그리고 육십팔 도 고온을 이렇게 자랑하면서 어디에서나 뜨끈뜨끈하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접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발등에 붙여도 좋고요. 아니면 발 아래 붙여도 너무 좋습니다. 제가 이 발핫팩은요, 무조건 쓰거든요. 겨울철 되면 무조건 무조건 쓰는데요. 저는 발등에 붙여요. 발등에 붙이는 게 더욱더 착용감이 편하고 활동하는데 아주 좋습니다. 발 아래에 붙이면 약간 불편한 이물감이 느끼실 수 있으나 발등에 딱딱 붙이면요, 진짜 온몸에 땀이 나면서 아주 좋습니다. 네, 이번에 발핫팩 사셔가지고 한번 사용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접착력도 아주 끈끈해서 딱 양말 위에 붙이면 끝! 양말 위에 붙이면 고정력이 아주 탄탄해가지고 흔들리지도 않고 벗겨지지도 않고 아주 최고입니다. 발이 따뜻해야 다리가 따뜻하고, 발이 따뜻해야 다리에서 올라오는 이 열기, 이렇게 전신까지 퍼지는 이 열기, 네, 발이 따뜻해야 합니다. 이 발난로 두 팩에, 두 팩에 오십 세트 드리는데, 오십 세트 드리는데 이만 사천육백 원에 한 개당 사백 원꼴로 만나실 수 있어요. 두 팩씩 오십 개 드리고 있는 거면요, 백 개 양발에 한 세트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야, 이 발난로 진짜 최고입니다. 올겨울 정말 핫템 진짜 최고입니다. 이렇게 대한민국 우수 상품으로 선정이 된 발핫팩입니다. 발난로 투피스에 오십 개 드리는데, 오십 세트 드리는데 이만 사천육백 원에 드리고 있어요. 무려 최대 육십팔 도 고온을 자랑하고요. 여섯 시간 지속되는 이 열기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내구성은 더욱더 업그레이드 되어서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하고요. 야외 활동이 많을 때 아주 적격입니다. 발이 따뜻해야 전신도 따뜻해지는 법. 발이 따뜻해야 혈액순환도 잘 되는 법. 우리 수족냉증 있으신 분들도 발 핫팩 사셔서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국민대에 나오시는 분들, 우리 광화문 성도님들은 무조건 붙이고 나오셔야 하는 이 발난로, 발핫팩. 와, 진짜 최고입니다. 네, 최고예요. 발등에 딱 딱 붙이면 진짜 열기가 훌끈훌끈 돌면서 아주 최고, 겨울나기 뚝딱. 네, 이번에 발난로 발핫팩 사셔가지고 전신을 뜨겁게 후끈후끈하게 달궈보세요. 야, 우리 발난로 정말 좋은 가격에 드리고 있습니다. 네, 양발에 붙여야 하니까 한 개, 두 개, 이게 한 세트인데요. 한 세트짜리 오십 개가 오십 세트가 이만 사천육백 원에, 이만 사천육백 원에 오직 광화문 몰에서만 특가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한 세트당 사백 원꼴로 가져가실 수 있으세요. 최고, 최고. 정말 이번 올 겨울 이 발난로 하나면 걱정 뚝딱입니다. 추위 뚝딱! 네, 다시 한번 구성 말씀드릴게요. 발 핫팩 양발에 한 팩씩 붙일 수 있도록 두 개 들었고요. 오십 세트에 이 두 개 들은 거 오십 세트에 이만 사천육백 원에 이만 사천육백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번 기회에 따끈따끈한 겨울나기를 위해서 한번 장만해보시죠. 오직 광화문몰에서만 특가로!